전도서 8장입니다. 전도서 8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전도서 8장 9절에서 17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제 성탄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성탄의 기쁨은 강림절을 어떻게 보내느냐 하는 데 있다고 그랬어요. 강림절을, 이 대림절을 잘 보낸 사람만이 성탄의 기쁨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대림절을 의미 있게 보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대림절 기간에는 뭐 하는 거냐? 우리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길을 만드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골짜기는 메꾸고 높은 산은 이렇게 깎아서 대로를 만들어라. 우리 주님 모실 수 있는 길을 만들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좀 이 대림절 기간에 한마디로 말하면 착하게 살자 그 말이에요. 예? 인색했던 사람은 남을 좀 도와주고, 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남을 용서해주고, 이렇게 해서 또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coughs> 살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좀 회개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대로를 만들려는 거예요. 회개가 없으면, 대림절 기간에 회개가 없으면 성탄의 기쁨이 없는 거예요. 대림절은 한마디로 어떤 기간이냐? 회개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coughs> 세례 요한이가 그런 말 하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됐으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으니까 회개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림절 기간은 회개하는 거예요. 골짜기는 메꾸고 높은 산은 깎고 이러면서 내 삶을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를 해야지. 대림절 기간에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그 성탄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뭔가 좀 변해야 돼. 바뀌어져야 돼. 새로워져야 돼. 회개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회개하지 않느냐? 왜 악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 왜 회개하지 않느냐? 오늘 전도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11절 보겠어요. 11절. 왜 그렇게 악한 사람들이 악한 일을 자꾸만 하느냐? 어? 왜 죄를 자꾸 짓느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하지 못하게 하느냐? 11절 같이 읽겠어요. 시작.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그랬어요. 응?
악한 일을 하면은 죄를 지면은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받지 않으니까, 실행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죄를 짓는데 악해지는데 어떻게 한대요? 마음이 담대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점점 악을 행하게 되는 거야. 제가 이 대림절 시작할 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죄를 졌을 때 바로 벌을 받으면 아마 죄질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한 번쯤 이렇게 죄를 져보는 거예요. 주일 한번 빠져봅니다. 뭐 또 이렇게 기도 생활도 빠져봅니다. 또 십일조 생활도 빠져봅니다. 한번 내가 이렇게 빠져봤는데 별로 이상이 없거든. 크게 뭐 벌 받거나 뭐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담대해지는 거야. 에이, 뭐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 그리고 담대해진다는 거야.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2절 봅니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여기서 장수한다고 하는 것은 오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목숨을 잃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생명을 붙이고 산다 그 말이에요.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결국은 악을 행하는 자가 생명을 부지하고 살지는 몰라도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13절에 정리를 해줬어요. 13절 같이 읽어보겠어요. 13절 시작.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이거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잘 될 수가 없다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잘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잘 되지 않는 사람은 빨리 회개해야 돼요. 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그랬구나. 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뭐야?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한문으로 따지면 존경하고 외자는 무슨 외자냐면 두려워하는 외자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잘 두려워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악한 자는 막 더 악을 행하는 거야. 근데 결국은 이 13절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결국은 악인은 잘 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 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살아라. 대림절은 바로 그런 기간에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겠습니다. 이런 것을 다짐하고 고쳐나가는 거야. 그래서 대로를 만들어서 성탄절날 주님 오세요. 주님 맞이하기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성탄절을 맞이하는 거라. 그러면서 오늘 이 전도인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거 14절 한번 볼게요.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어떤 보면은 악인은 벌을 받고 의인이 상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은 악인은 상을 받고 의인이 벌을 받을 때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막 그것 때문에 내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 아니 어떻게 악인이 상을 받고 의인이 벌을 받지? 이렇게 흔들릴 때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전도 이 솔로몬이요 결론을 딱 멋지게 내죠. 그게 17절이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7절 같이 봅니다. 시작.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 악한 자가 잘 되고 의인이 벌을 받아요? 악한 자가 상을 받아요? 때로는 그럴 때도 있지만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불평할 게 아니고 원망할 게 아니고 그거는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는 여호와를 잘 경외하도록 해라. 그게 오늘 말씀. 대림절 기간, 성탄절 내일 모레입니다. 회개하는 자가 성탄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은 이제 이틀 3일 남았습니다. 이 기간에 우리가 잘 회개해서 하나님을 잘 경외해서 성탄의 주님을 맞기에 부끄러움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깨우치시기 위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결국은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악을 행하는 자가 상을 받는 것 같고 그러지만 결국은 의인이 잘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살아라 그랬사오니 하나님, 이것저것 우리가 곁눈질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잘 섬기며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